광주 문제에
5.18 광주에 예, 북한이
예.
북한이 개입을 했느냐 하는 문제.
개입을 했느냐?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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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 올리지요.
예.
그저 한마디로 이것도 이렇게 말하면 우리 그 저 보수 쪽 또 그다음에 이제 그 박지만 선생인가?
지만원. 예.
지만원 선생.
<laughs> 예.
그 분이 또 나 욕할 수 있는데 요거는 그저 안 참가했다고 그저 결론적으로 말하면 되겠습니다.
예.
그래서 예.
광주 사태 있죠. 북한에 있을 때 광주 사태를 보셨죠.
예, 예.
저 광주 사태 저거 누가 일으켰습니까?
그거는 병합돼서 있은 거지요. 그러니까 저 광주 사태는요, 우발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그 자체 생각으로서 저는 발생했다고 보지 않고요. 지금 우리 좌파 세력이 지금 이렇게 민노총도 세차게 싸우고 하는 거는 원래 사람의 생존 방식이 믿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.
그렇지.
힘을 가진 사람이 힘을 줄 때 그걸 믿고 싸움하는 거예요.
자, 97.
그러니까.